여러분, 만시간의 법칙이라는 이 법칙이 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미국 콜로라도 대학의 심리학자인 앤더스 에릭슨이라는 분이 이제 만든 이론인데, 어, 이론의 내용부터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어떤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그 분야에 있어서 최소한 일만 시간, 그러니까 만 시간 정도의 훈련이 필요하다 하는 이론입니다. 이분이 이제 특별히 어느 분야를 살폈냐면 예술 분야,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 중에서 예를 들면 이제 바이올린 연주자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아주 세계적인 훌륭한 바이올린 연주자와 아마추어 연주자의 차이는 대부분은 결국은 연습 시간, 훈련 시간에서 나더라 하는 것을, 결과를 이제 조사를 통해서 알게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아주 우수한 집단은 늘 자기가 아주 우수하게 실력을 발휘하는 그 분야에서 굉장히 많은 시간, 특별히 일만 시간, 모두 공통적으로 일만 시간 이상의 그 분야에 대한 집중적인 훈련과 연습을 거쳤더라 하는 것을 보면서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의 전문가, 아주 우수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그 분야를 위해서 일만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라는 이론입니다. 자, 일만 시간 투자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하루에 세 시간씩 매일 꼬박꼬박 십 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분야에 있어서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나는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다, 기간을 단축하겠다 하면 어, 빠지지 않고 하루에 열 시간씩 하면 삼 년이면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물론 분야마다 재능이 좌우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재능이 좌우하는 부분이 있고 그걸 위해서 어, 재능 따라서 조금의 시간들이 달라질 수 있고 뭐 하겠지만 많은 영역에 있어서 보통 일반 사람들은 그 부분, 한 분야에 있어서 일만 시간을 투자하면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는 이론인 거죠. 어, 생각해보면 그 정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무언가 내가 열심히 해야 하는 분야에 있어서 그만큼의 노력이 투자되어야 하는 거겠죠. 여러분은 한번 생각하시기에 내가 일만 시간 정도 투자했다, 나는 이 분야의 전문가다 할 만한 게 뭐가 있으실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어떤 분야가 있으실 것 같으십니까? 요리? 요리 이렇게 주부들은 요리 그 정도 하시지 않으셨을까요? 요리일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집안일 중에 어떤 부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취미로 했던 것 중에서 늘 하다 보니 거의 전문가급으로 하시는 것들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티비 프로그램 생활의 달인이나 이런 데서 나오시는 분들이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분들이 달인이라고 일컬어질 수 있을 만큼 그 일들을 잘하는 건 그만큼 투자한 시간이 있기 때문이죠.
일만 시간의 이상, 그보다 훨씬 더 이상 되면 더 숙련이 되겠지요. 그냥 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의 시간을 투자하면 그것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는 거죠. 이건 뭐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도 그렇지만 기술을 넘어서서 관계적인 부분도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물론 성향이 잘 맞는 사람들, 금방 친해지는 사람들도 있지만 관계가 깊어진다는 건 그만큼의 시간이 걸리는 일이죠. 사실은 오랜 시간을 함께하면 그만큼 쌓아왔던 여러 가지 신뢰와 쌓아왔던 여러 가지 추억과 공유하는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관계가 더 친밀해질 수 있죠. 더 나아가서 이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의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 투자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그 부분을 훈련하시면 됩니다. 말씀에 대해서 내가 알고 싶다. 그러면 그 말씀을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훈련하셔야 되죠. 끊김없이 지속적으로 만 시간을 한번 훈련해 보시면 달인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기도에 대해서 기도의 용사가 되고 싶고 기도를 좀 잘하고 싶다. 그러면 기도를 훈련해 보시는 거죠. 끊김없이, 지체함 없이 계속 기도를 훈련하고 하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기도에 대해서 아, 이게 기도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내가 좀 아는 대로 좀 잘 살아보고 싶다 하면 그 살아보는 훈련을 계속하는 거죠. 끊김없이, 멈춤 없이 내가 계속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하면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삶에서 적용되는 여러 가지 법칙들이죠. 자, 이렇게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특히 신앙생활에서도 우리는 그만큼의 노력과 훈련, 지속적인 반복하는 것들이 필요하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훈련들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나옵니다. 강제적이든 자발적이든 그런 훈련들을 많이 한 사람들이 나오죠. 대표적인 게 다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쓴 주인공인 다윗이라고 할 수 있죠. 다윗은 자발적이기도 하지만 또는 타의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강제로 훈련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목자였습니다. 목동부터 시작해서 목자로서의 여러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사실 목자로서 있을 때에 그 자기의 생업을 위해서 한 거지만 그때 거기서 훈련받았던 것들이 다윗의 삶 가운데 많이 쓰임받았습니다. 들판에서 그렇게 양을 치면서 고생고생했던 그것들 때문에 광야 생활을 해 나갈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목자로서 양을 지키기 위해서 이 물맷돌로 이 돌팔매질을 하면서 골리앗과 싸울 여러 가지 훈련들을 거기서 미리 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사울에게 쫓기고 하면서 광야 생활을 십여 년간 할 때 그 광야에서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지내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왕으로서 사람들을 통솔할 수 있는 리더십을 억지로 훈련해야 됐죠. 그러니까 자발적은 아니었지만 그 광야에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살피고 달래고 이런 분위기가 처졌을 때 사람들을 어떻게 다뤄야 하고 어떻게 사람들을 세워야 하고 광야에서 그걸 훈련했을 겁니다. 그 십 년의 광야 생활 동안 훈련함을 통해서 나중에 왕으로서 통치할 때 여러 필요한 것들을 할 수 있었겠죠. 또 다윗은 보니까 악기도 꽤 잘 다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찬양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광야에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 하나님밖에 바라볼 수 없는 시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광야에서 시를 지어나가지요. 노래를 하지요. 그걸 통해서 주옥 같은 시편을 써나갑니다. 시편의 전문가 하면 우리가 시편하면 시편의 기자가 다양하게 여럿이 있지만 우리가 다윗을 딱 떠올리는 건 뭐 때문입니까? 그가 광야에서 많이 훈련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훈련을 통해서 시편을, 주옥 같은 시편을 쓴 전문가가 됐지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도 그런 다윗의 시입니다. 오늘 시편에 보면 표제어가 붙어 있는데 이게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 시는 찬양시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이지요. 근데 그 찬양하는 내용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거의 절반 절반 정도로 찬양하는 내용이 있는 반면 비탄, 하나님 앞에 내가 어렵다고 호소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이렇게 힘듭니다 하는 그 비탄의 내용이 담겨 있는 비탄시이기도 합니다. 자, 이 시편 사십 편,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시편 이십사, 사십 편 전체를 읽었는데요. 이 전체 시편 사십 편의 주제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어떻게 보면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렸고 주님 내가 지체하지 마십시오. 주님 또 기다립니다 하는 시편 사십 편의 전체적인 주제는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다윗의 이 시편인 시편 사십 편을 통해서 기다림이라는 주제, 다윗이 훈련했던 기다림이라는 주제를 한번 좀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오늘 말씀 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자, 다윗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서 여러분 이렇게 반복하는 건 늘 어떤 뜻, 뜻입니까? 강조하는 뜻이거나 아주 간절하다는 강조의 뜻입니다. 어, 다윗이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라고 할 때 여기에서 히브리어 기다렸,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두 번이나 반복되지요. 이 기다리다라는 히브리어는 히브리어로 카와라는 단어입니다. 뭐 말씀드리지만 이 히브리어 단어 자체를 기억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 카와라는 단어는 기다리다라는 뜻인데 어떤 기다림을 주로 표현하냐면 히브리어는 단어들이 그냥 똑같이 기다림 이게 아니라 여러 다양한 종류의 기다림을 표현하는 다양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카와라는 단어는 어떤 기다림이냐면 그냥 한정없이 맹목적으로 탁 퍼질러 가지고 기다리는 이런 기다림을 말하는 기다림이 아닙니다. 이 기다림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라 어떤 일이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진 기다림을 말합니다. 이게 분명히 이걸 이루어질 거라고 손꼽아서 간절하게 그러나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기다림. 그러니까 막연한 기다림이 아니라 분명히 이루어지는 걸 확신하는 기다림이 여기서 쓰인 이 카와라는 단어고, 그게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어떤 기다림을 하고 있냐면 내가 분명히 이루어질 건데 그걸 간절하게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어떻게 되느냐? 일 절 하반절부터 이 절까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자, 다윗의 기다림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그리고 다윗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다윗을 반석 위에 두셨습니다. 자, 이 응답하심이 있지요. 자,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기다림 속에서 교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응답은 하나님의 몫이고 기다림은 나의 몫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응답은 하나님의 몫이고 기다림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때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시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모든 소원 가운데에 분명히 어떤 식으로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몫입니다. 응답은 우리의 몫은 아닙니다. 근데 그 응답이 있기까지 우리에게 주어지는 몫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다리는 겁니다. 카와, 즉 간절하지만 확신한 믿음을 가지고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것이 우리의 몫이다 이겁니다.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잘 깨닫지는 못하지만 사실은 기다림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곧 기다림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는 늘 기다림을 하는 것의 연속이 신앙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거. 우리 신앙생활은 계속 그냥 기다림입니다. 주님 은혜를 주십시오. 주님 이것 이루어 주십시오. 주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하죠. 여러 가지 기도를 하고 예배를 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나아갑니다. 근데 그 모든 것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기다림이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훈련해야 된다고 할 때 진짜 훈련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다림입니다. 만시간의 법칙이라 그랬죠. 만시간을 훈련해야 된다 그러면 진짜 우리가 훈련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기다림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기다림을 잘 못합니다. 우리가 굉장히 조급합니다, 여러분. 기다림을 잘 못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내가 억지로 하나님의 뜻을 짜맞추려고 하는 시도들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속히 이루어져야 된다는 강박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이 빨리빨리 문화가 있어가지고 하나님의 응답도 자판기 누르듯이 딱 내가 넣었으면 누르면 나와야 되는 이런 강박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응답, 그 하나님의 몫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우리는 그걸 기다리지 못하는, 기다림이 우리의 몫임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 기다림이 우리의 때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기다림이 굉장히 우리의 생각보다 길어질 때도 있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중에 그런 기도의 제목 있죠. 제가 이제 지금 심방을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 시니어부 심방도 해야 되는데, 심방을 하다 보면 절대적으로 기도의 제목 중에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기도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자녀들 신앙생활입니다. 가족의 신앙생활. 내 배우자일 수도 있고 부모일 수도 있지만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가 좀 제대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는데, 교회를 떠나서 이 자녀가 좀 돌아오면 좋겠는데, 근데 그 기도의 제목이 일, 이 년 기도의 제목이 아니라 아주 오래된 기도의 제목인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분들께 그때마다도 계속 말씀드리죠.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서 실망스럽더라도 그 기도 제목을 매년 심방 때 매해 다시 낼 수 있는 게 믿음입니다. 그게 믿음이 좋은 겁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유, 제가 또 부끄러운데 또 이게 매년 똑같은 기도 제목인데요. 하지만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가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이 언젠가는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겠지. 내가 간절히 이걸 기도하는데 이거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지라는 확신을 가지고 응답은 하나님의 몫이고 기다림은 내 몫이다 하는 걸 기억하면서 계속적으로 그 기도의 제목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시고 끝까지 기도하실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이고 그게 우리가 훈련해야 할 기다림입니다. 우리 기도의 제목 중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오랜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녀가 사고로 병상에 누워 있는데 오래 응답되지 않아서 회복되지 않아서 마음 아파하시는 분도 계시고, 오래된 질병 때문에 내 남편, 내 아내가, 내 부모가 그 오래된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하나님 응답 안 해주셔서 마음이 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게 되고 조급하게 되는 마음이 있는데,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응답은 하나님의 몫이고 기다림이 우리의 몫이구나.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우리가 기다림을 훈련하는 것, 그게 참 쉽지 않습니다. 불쑥불쑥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하기가 쉽상입니다. 근데 내가 뭔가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다 어그러집니다. 내가 뭔가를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알아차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뭘 원하시고 주님이 어떻게 가시는지를 알아 분간할 길이 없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하시기를 기다리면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주님의 때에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 겁니다. 약속을 정해가지고 어디 만나야 되는데 어디냐 통화를 하다가 여기 근처인데 야 그럼 거기 있어라 그러는데 꼭 안 거기 안 있고 찾아 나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찾아 나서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부터 서로 얽히기 시작합니다. 막 서로가 서로를 찾아다니다 보면 얽히기 시작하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 명은 멈춰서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가 어딘지를 잘 설명하고 멈춰서 찾아오기를 기다려야 찾아질 수가 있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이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는데 내가 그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계속 하나님의 때가 어딘지를 그냥 내 방식대로 찾아 헤매다 보면 하나님의 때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다림을 훈련할 때 기억해야 되는 것, 응답은 하나님의 몫이고 기다림이 내 몫이구나. 만시간의 법칙 동안 내가 이 기다림을 반드시 훈련해야 되겠구나. 이걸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두 번째로 우리가 기다림에 대해서 깨달아야 할 사실이 무엇이냐면 기다림의 목적은 여호와이다 하는 걸 기다려야 되는 기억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일 절의 노란 글씨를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지금 다윗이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는데 그 목적어가 누굽니까? 누구를 기다리, 뭘 기다리는 겁니까? 여호와를 기다렸다 그럽니다. 우리가 이후에 다윗의 여러 삶들을 쭉 사연을 읊어보지만 다윗이 문제가 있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문제가 지금 과거를 회상하는 거긴 하지만 이후에도 여러 문제들이 있는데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무엇을 기다리느냐? 우리는 당연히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할 해결책을 기다리겠죠. 아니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만한 뭔가 능력을 기다리겠죠. 근데 다윗이 하나님, 주님의 손을 기다리는 것 아니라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어떤 보내실 사람, 천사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다윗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목적을 잃지 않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문제 해결에 너무 몰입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문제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문제를 통해서 테스트를 하시는 분이시죠. 시험 문제를 내면서 너 이거 한번 풀어봐라 하면서 우리에게 문제를 주십니다. 근데 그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하지 않고 계속 그 문제만 뚫어지게 보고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 보면 그 출제자의 의도를 놓쳐버릴 때가 있죠.
우리의 기다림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기다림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어떤 특별한 능력이나 어떤 특별한 해결책, 이걸 기다려야 되는 게 아니라 그때에도 우리는 그 문제를 주신 하나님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걸 기억하는 거죠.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관계를 요구하시는 겁니다. 이 문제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찾기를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을 계속 바라보면서 주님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주님께서 계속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만 요구하는 것, 내게 뭔가 해줄 수 있는 주님이 그 능력이 있으시면 내가 요구해 드리겠습니다. 딜을 원하고 교, 거래를 요구하시는 게 아닙니다. 주님은 그 문제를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찾기를 원하신다 하는 거죠. 우리가 창세기 공부하면서 그거 배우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세기 오 장에서 에녹, 그 에녹을 다른 사람들이 다 죽는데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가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죽음의 족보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싶은 것이 있었죠. 에녹은 왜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가셨느냐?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그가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노아는 사람들이 다 죽을 때에 심판을 면했습니다. 혼자 구원받았습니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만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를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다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근데 왜 노아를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냐? 뒤에서 덧붙이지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뭔가 특별한 해결책과 능력, 우리에게 다른 걸 요구하시는 건 아닙니다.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이 문제 속에서도 주님이 오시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주님이 오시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방법으로 문제가 해결됩니다. 문제가 여전히 있어도 문제가 문제가 아님을 깨닫게 해주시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 문제 가운데 새로운 길들을 열어주실 수 있죠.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주님의 손과 주님의 방법과 주님의 능력과 다른 거 기다리는 게 아니라 주님 그분 자신을 기다리는 것, 그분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은 그 기다림을 우리에게 훈련하기를 요구하시죠. 올해 우리 교회 주제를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누리는 교회라고 잡았습니다. 하나님을 누리는 교회라고 하면 굉장히 뜬구름 잡는 얘기처럼 들립니다. 하나님을 누린다는 게 도대체 뭔가?
그런데 하나님을 누린다는 거, 그게 바로 여호와를 기다리는 겁니다. 주님 그분 자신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분 자신과 만나서 그분과 교제하는 거, 그분을 충분히 만나고 그분이 얼마나 선하시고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그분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발견하는 것도 좋지만 그분 자신을 만나고 경험하고 함께하고 동행하는 거, 여러분 그게 사실 신앙생활의 전부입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늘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 문제 언제 해결해 주십니까? 때로는 우리는 그 때를 계속 기다립니다. 주님, 내 문제 어떻게 해결해 주실 겁니까? 주님, 우리는 때로 계속 방법만 몰두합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뭘 원하시느냐? 너 나를 만났으면 좋겠다. 나를 간절히 찾고 기다리면 좋겠다. 다윗이 그러한 것처럼 주님을 계속해서 찾고 주님을 만나는 것, 그걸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문제 해결의 능력이나 방법이나 여러 가지 우리의 머릿속에 있는 복잡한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이 되더라 하는 겁니다. 다윗은 그걸 경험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주님이 내 기도 들으셨다고. 그래서 시편 사십 편 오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님을 만났더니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경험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을 만나면 우리 삶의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은 결국 주님의 때를, 주님이 오시는 것, 주님이 우리를 만나시는 그 때를 기다리는 훈련을 하는 시간들입니다. 그 기다림을 훈련하다 보면 주님이 우리를 만나시는 때를 한 번씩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훈련이 깊어지면 결국 그 사람이 영적인 고수가 되는 겁니다. 기다림의 고수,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고수, 조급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실 때를 묵묵히 참고 기다렸더니 주님께서 가장 적당한 때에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그것이 다윗이 누린 삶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기를 원하시는 삶이다 하는 겁니다. 날씨가 좀 따뜻해졌습니다. 여러 가지 하기를 참 좋아, 조, 좋은 때지만 느긋하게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훈련을 하기도 참 좋은 때인 것 같습니다.
주님을 기다리시는 우리 일산영문교회 성도님들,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과 더 친밀하게, 다른 거 없어도 됩니다. 하나님, 다른 거 세상에 좋아 보이는 거 우리가 달라고 요구하고 떼쓰고 그 많은 것들을 좀 내려놓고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시간의 법칙을 훈련할 때에 주님, 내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이 내 기도 들으셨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